오늘부터 천로 역정 순례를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 전하고요. 이제 이번 수요일부터 우리 부목사님들이 육 주 동안에 걸쳐서 천로 역정으로 말씀 전합니다. 영어로 Pilgrim's Progress, 순례자의 걸음을 따라가는 길입니다. 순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순례 해보신 적 있습니까? 예, 어떤 분들은 성지순례 생각하실 겁니다. 우리가 순례라는 말을 이때 씁니다. 성지, 홀리 랜드라는 말도 좀 생각해 볼 점이 있고요. 순례라는 말도 그렇습니다. 저도 신학교에서 교수하면서 학생들 데리고 이스라엘 요르단 갔다 온 적도 있고요. 그리스 터키도 다녀왔습니다. 그때 뭐 일부에서 성지 순례 이런 말을 쓰기도 했는데, 제가 여행 중에 이 순례라는 말이 좀 마음에 걸렸습니다. 우리가 이 여행을 순례라고 불러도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노래 가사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여러분, 이 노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예, 순례자의 노래입니다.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밤을 세웠네. 밤을 꼬박 세워서 험한 길을 걸어온 사람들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이게 순례라고 한다면요, 우리의 일정은 좀 부끄러웠습니다. 호텔에 잤거든요. 가끔씩 뷔페도 먹고 그랬거든요. 물론 신학생들 데리고 공부하러 간 거기 때문에 굉장히 팍팍하게 힘들게 진행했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성지순례 간다 그러면 좀 힘들긴 하지만 주위에서 부러워하잖아요. 그러나 진짜 우리가 순례길에 나선다면 주위에서 걱정할 것입니다. 말릴 것입니다. 꼭 그래야 하는가라고 말할 것입니다. 미쳤냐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비웃는 사람도 생길 것입니다. 그게 천로 역정에 나오는 순례입니다. 존 번연의 작품 천로 역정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힌 많은 사랑을 받은 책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한참 묵상했습니다. 대체로 목회자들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무슨 설교를 해야 성도들이 은혜를 받을까 하다가요, 이 고민이 어디로 빠질 수 있는가 하면은 무슨 설교를 해야 성도들이 좋아할까 하는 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예수 믿고 복받고 잘 살게 되었다는 설교, 성공했다는 예화, 도전은 조금 축복은 많이, 그저 부드럽고 sweet한 설교, 부담 없는 설교, 그렇게 갈 수 있는 위험이 있는데, 여러분 단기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역사를 긴 호흡으로 바라보면요, 가장 많이 팔린 책, 가장 사랑받은 작품은 예수 믿고 고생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순례하는 스토리라는 사실은 큰 도전입니다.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겉으로는 가볍고 달콤한 것 좋아하는 것 같지만 긴 역사를 보면요, 그래도 우리 신앙에 묵직한 중심이 있지 않나, 그 안에 성령 하나님 역사하심이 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 묵직함에 성경이라는 핵심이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성경입니다. 시대에 따라 그 전달자들에 따라 표현이 바뀔 수는 있지만 그 중심인 말씀, 성경을 떠나지 않는 한 기독교는 생명의 본질을 유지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천로역정을 살펴보면요, 이분이 그렇게 교육을 많이 받은 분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탁월한 작품을 썼는가? 성경입니다. 성경. 곳곳에 성경을 인용하고요, 완전히 성경에 빠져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순례라는 개념도, 순례라는 신앙의 색깔도, 과제도 성경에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부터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아멘. 본향을 찾는 나그네, 외국인이라는 것을 자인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믿음은 순례입니다. 멀지만 가야 할 길. 이 천로 역정의 순례 이야기는 주인공의 다름질에서 시작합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남자는 달리기 시작했다. 채 몇 걸음을 떼어놓기도 전에 아내와 아이들이 상황을 눈치채고 어서 돌아오라고 소리쳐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남자는 두 손으로 귀를 꼭 막고 내쳐 달렸다. 입으로는 연신 중얼거렸다. 생명, 생명, 영원한 생명. 그렇게 해서 끝까지 뒤를 돌아보지 않고 계곡 안쪽으로 달아났다. 이 사람이 본래 사는 성은 멸망의 성입니다. 옛날에는 장망성, 장차 망할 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천로 역정을 그냥 문자적으로만 읽으면요, 우리가 사는 세상 다 포기하고 가족들을 다 버리고 이 세상이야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나만의 구원을 위해 떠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요, 우리가 여전히 이 땅에 예수 믿고 나서도 여전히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은 분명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뭐라고요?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세상 밖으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주기도문에서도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이다가 우리 신앙과 소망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동시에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이 세상의 논리와 풍조대로 살면 안 된다라는 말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니라라는 권면이 필요했다는 사실은요, 다른 한편으로 초대교인들이 예수를 믿고 은혜 받고 나니까 이 타락하고 음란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가능한가라는 심각한 고민을 했다는 사실도 보여줍니다. 그리고 성경에 떠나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갈릴리의 제자들, 어부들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세리는 세관의 일들 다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기독교 역사에 집을 떠나 수도원에 간 사람들, 도시를 떠나 사막에 간 분들 많았습니다. 예수를 신실하게 따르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도 아프리카로, 아마존으로, 공산국가로 선교 가는 분들 많습니다. 이 역시 순례의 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생활 환경을 물리적으로 떠나지 않고도 우리는 순례를 할 수 있고 해야 합니다. 그 출발은 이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에 보면요, 음행을 어떻게 하라? 피하라 돼 있습니다. 이 피하라는 말은요, 영어로 flee입니다. 피하라는 우리말의 뉘앙스는 그냥 이따가 뭐 공이 날아오면 살살 피하면서 적당하게 잘 눈치 보고 살아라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flee, flee from, 죄로부터 도망가라는 겁니다. 이 flee는요, 위험이 있을 때 깜짝 놀라 일어나서 막 도망가는, 이 뒤에 건물이 무너진다 그러면요 막 나가서 도망가는 그런 동작을 말합니다. 그냥 산보하듯이 그냥 가라는 게 아니고요, 그 자리에 앉아서 유혹을 연구하고 유혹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 유혹을 참고 견디어 보자라는 말이 아니고요, 마음을 대략 수양해서 유혹을 극복해보자 그런 게 아니고 죄 지을 수 있는 자리를 떠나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그만큼 심각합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가운데에 여러분 중에 나에게 떠오르는 죄의 자리가 있으면 당장 떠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천로 역정의 주인공 크리스찬은요, 어느 날 자신의 등 뒤에 큰 짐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견디기 힘듭니다. 무겁게 짓누릅니다. 이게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이게 여러분 죄의 짐입니다. 가족들, 주위 사람들은 의아해합니다. 아, 당신이 왜 그래? 잘 살다가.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죄인이 아닌가요? 그 사람들은 죄의 짐이 없었을까요? 여러분, 그 사람들은요, 없는 게 아니고 못 느끼는 겁니다. 크리스찬이, 이 주인공이 죄의 짐을 무겁게 느끼는 것은 그 손에 들고 있는 성경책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천로역정의 초반에는요, 등에 짐을 진 한 사람이 책을 들고 가는 게 나옵니다. 이 짐과 책이 관계가 있습니다. 이 책 때문에 진리를 알아가기 시작하니까 내 죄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찬에게는요, 이 죄의 짐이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나의 본 모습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를 아는 것은요, 은혜의 아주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그래서 달려가는 거예요. 천로역정 책을 읽어보시면요, 크리스찬이 달려가는 이 장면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죄로부터 도망가라는 교훈으로 받아들입니다. 일 번 주보에 한번 적어보시겠습니까? 도망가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함께 읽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이것들을 피하고 이 탐욕으로부터 flee, 도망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영생을 향하여 달려가야 되는데 그것은 싸움일 것이다. 선한 싸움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천로 역정에서 배우는 첫 번째 신앙의 원리는요, 도망가라. 죄로부터 도망가라입니다. 두 번째는 분별하라입니다. 분별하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아멘. 내가 선하게 살려고 해도 악한 친구가 있으면 여러분 더럽혀집니다. 속지 말라라는 말은요, 분별하라는 말이죠. 이 천로역정의 주인공 크리스찬도 순례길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중에서는 도움이 되는 이들도 있고 위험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겨야 할 진리의 말씀, 충고가 있는가 하면은 넘어가지 말아야 할 유혹도 있습니다. 이것을 분별하는 게 신앙의 실력이고 이 분별력을 키우는 게 영적인 훈련입니다. 처음에 전도자를 만나서 한눈 팔지 말고 곧장 가라는 말을 듣는데 가다가 한 사람을 만납니다. 세속 현자. 이 영화에, 아이들 보는 애니메이션 영화에는요, 세상 잘난이라는 캐릭터로 나옵니다. 근데 이 친구가 하는 말이요, 구구절절이 옳게 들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수긍이 갈 뿐만 아니라 너무 달콤합니다. 주보에 한 대목 적었습니다. 구태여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방식으로 부담을 들려고 애쓸 까닭이 도대체 무엇란 말이요. 댁이 만나게 될 위험을 모두 피하면서 뜻을 이룰 수 있는 데를 알려드릴 테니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이면 한결 안전한 해결책을 보여드리리다. 위험은커녕 안전과 우정, 만족을 얻을 수 있을 거요. 장담할 수 있어요. 여러분, 똑똑한 사람이 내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하면 혹 하지 않겠습니까? 이 주인공도 솔깃합니다. 눈이 확 뜨이는 것 같습니다. 지혜로울 뿐 아니라 친절하고 나를 많이 배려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말에 저항하기 쉽지 않습니다. 크리스찬은 이 사람 말을 듣고 도덕골이라는 곳에 갔다가 혼이 납니다. 엄청난 위험에 직면합니다. 분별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한국 교회는 참 아름답게 단기간에 잘 성장했습니다. 그 외에 또 하나 특징이 있는데요. 한국에는 세계 어느 교회 못지않게 이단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고 나면 이단 건물 하나 생길 정도로 얼마나 많습니까? 성도들이 분별이 없기 때문에 잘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단이 아니어도 눈살 찌푸리게 하는 교회들, 지금 일부 교회에서는 사회적인 상식에도 현저히 벗어나는 불법, 탈법, 참 부끄럽습니다. 교회 지도자들, 목회자들이 먼저 문제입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모이는 성도들도 문제입니다. 분별력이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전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만치 환한 빛이 보입니까? 빛에서 눈을 떼지 말고 그쪽을 향해 똑바로 걸어가십시오. 그런 권면을 받았는데도요, 똑바로 걸어가다가도 요 길이 좀 더 편해 보여요. 이 길이 더 좋아 보여요. 여기 또 그럴듯해 보여요. 딴 길로 가다가 고생을 자초합니다. 절망의 늪에 빠지기도 하고 의심의 성에 갇혀서 고생합니다. 구약 성경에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앞으로 가야 될 길은 험난한데 과제는 엄청난데 믿고 있던 모세는 떠나고 없고요. 내가 앞장서서 백성을 이끌어야 된다. 가나안을 정복해야 한다. 엄청난 심적인 부담이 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약속합니다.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문하시는 게 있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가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뭐라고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치우치지 않아야 형통할 수 있다. 잘 길을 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기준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즘 사람들은요, 가면 갈수록 그런 것 같아요. 사회가 양극화되어서 극단적인 경향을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너무 감정적이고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 교조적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 자유로워서 불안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 폐쇄적이어서 답답합니다. 여러분, 이 지도 주보에 있는 거 아셨습니까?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천로 역정 전체 순서를 그림으로 우리 기호 목사님이 참 잘 그리셨습니다. 앞에 플랜카드도 똑같은 그림입니다. 맨 밑에 보시면 멸망의 도시가 있죠? 어, 있습니까? 예. 짐을 지고 크리스찬이 출발합니다. 쭉 가다 보면 절망의 늪 지나서 쭉 올라가서 해석자의 집 십자가 있고요. 쭉 가면 고난이라는 산이 있고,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오른쪽 위에 아름다운 집 보이십니까? 예, 아주 지쳐서 여기 왔습니다. 아름다운 집이 있습니다. 너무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그 앞에 누가 있습니까? 두 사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려고요, 딱 하는데 사자가 으르렁거려요. 갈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못 가죠. 돌아서려고 하는데 저기 저택에서 문이 빼꼼히 열리면서 어떤 사람이 고개를 내밉니다. 문지기입니다. 거기서 말합니다. 걱정 말고 오십시오. 사자가 으르렁거리지만 양쪽에 쇠사슬로 단단히 묶여 있기 때문에 길 중간까지는 못 갑니다. 길 중앙을 잘 따라 그러면 전혀 염려할 게 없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굉장히 탁월한 재밌는 상상입니다. 우리가 위험에 처하는 것은요, 치우치기 때문이에요. 왜 치우칩니까? 두려움 때문입니다. 왼쪽 사자가 두려워서요, 오른쪽으로 치우치고요, 오른쪽 사자가 두려워서 왼쪽으로 치우치는 거예요. 그래서 당하는 거예요. 그게 비극입니다. 어느 사회나 극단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강하게 말하는 사람들, 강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여러분, 강한 것 같지만요, 그 사람들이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극단주의자들은요, 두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행동이 극단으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말씀 주신 것은요, 언젠가면은 여호수아가 두려워할 때였습니다. 여러분, 중심을 지켜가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럴 때에 말씀 붙잡고 중심을 찾아서 갈 때에 우리는 두려움의 노예가 되지 않고 똑바로 전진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지난 금요일 밤에 최철규 만화가 와서 간증해 주셨습니다. 어릴 때 아주 신실하신 어머님이었는데 돌아가시고요. 이분이 만화가로 살다가 먹고 살려다 보니까 대학도 안 가고 그림을 굉장히 잘 그렸어요. 그래서 한국 최고 유명한 만화가 밑에 들어가서 그림을 그리는데 돈도 많이 벌었는데요. 이 돈을 많이 벌라 그러니까 성인 만화를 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생활이, 여러분 성인물을 다루면 마음도 생활도 피폐해지지 않겠습니까? 뭐 술에 쩔어 살고요. 아주 이렇게 타락한 생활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병이 걸렸어요. 폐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병원이 완전히 다 포기한 생명인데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정말 이 간증 들으면요, 기적이라는 말로 부족할 정도로 의사들이 다 놀라서 달려올 정도로 뭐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요, 그 병이 나은 기적도 기적인데 놀라운 거는 그러고 나서도 또 자기가 다시 성인 만화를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적 자체가 사람을 못 바꿉니다. 후에 이분이 말씀으로 치유받은 이야기를 간증으로 잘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는 돈을 받고 그림을 그리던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자기 집을 팔고요, 자기 집, 자기 돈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육 년 동안 그린 그림이 천로역정 만화로 세 권 나와서 지금 아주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근데 천로역정을 그린 계기가요, 어릴 때 자신의 어머니가 머리맡에 늘 책이 두 권 있었는데 한 권은 성경이고 한 권은 천로역정이래요. 근데 여러분, 수십 년 후에 그 기억이, 예수하고 별로 관계없이 살던 사람이었는데 수십 년 후에 어머니가 읽던 그 책이 기억이 나서 아들의 인생을 인도하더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생활하는 모습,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이 전부 다 우리 자녀의 눈에 비치고 씨앗으로 심겨질 줄 믿습니다. 언젠가는 열매 맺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올 여름에는요, 이 천로역정의 이야기에 가족들이 좀 빠져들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 최철규 만화가가 천로역정을 한창 그리는데요, 갑자기 이 검지 손가락이 비엔나 소시지처럼 부어오르더래요. 병원에 가보니까 뭐 아프다 그러고요, 약지에도 문제가 생겨서 펜을 못 잡게 되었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 일하려고 나섰는데 하나님 이 그림 좀 빨리 그려야 뭐가 될 텐데 왜 이렇게 안 도와주시죠? 원망이 많이 생겼대요. 일 년 반 동안 그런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이분이 천로역정 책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만화, 소설 다 포함해서 읽고 또 읽고 백 독쯤 했대요. 그러니까요, 그동안에 자기가 이 천로역정을 잘못 이해하고 있었다, 방향을 잘못 잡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천로역정 이제 옛날에도 주일학교도 좀 그런 거 했는데요. 무슨 극기 훈련을 하는 거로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옛날에 영화 그런 거 아십니까? 소림사 뭐 십팔 관문 이런 거. 그죠? 일 단계부터 해가지고 가면 점점 강해지잖아요. 그래서 막 십육, 칠, 팔 되면 정말 막 탁월해져 가지고 막 하늘을 날듯이 돼가지고 십팔 되면 최고의 고수가 되어서 히어로가 되어서 이제 그 문을 자기 능력으로 통과합니다. 자기도 처음에 천로역정 만화를 그릴 때에 그런 스토리로 봤다는 거예요. 다시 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크리스찬이 넘어지기도 하고 많은 시험을 이기고 영웅적으로 전투에서 승리하기도 하지만 끝까지 그를 붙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 신앙은요, 내가 급이 높아져서 어느 수준에 이르고 뭐 이제 시험 안 당하고 그게 아니고요. 물론 내가 좀 성숙하면 시험에 강해지겠지만 끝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제자 훈련도 이걸 놓치면요, 내가 제자 훈련을 마쳤다고 해서 어느 정도 급에 이르렀다고 착각하면은 아주 골치 아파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적어보십시오. 주보에 은혜를 사모하라. 일 번부터 한번 복습해 볼까요? 일 번 뭐였습니까? 도망가라. 제로부터. 이 번 분별하라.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네 번째는 은혜를 사모하라. 뒤에 가서 이 주인공이 그런 말을 합니다. 제 이름은 크리스찬입니다만 예전에는 뭡니까? 은혜 없음. 옛날에 크리스찬이란 이 사람의 이름이 옛날에는 graceless, 은혜 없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안 믿고의 가장 큰 차이는요, 내가 착해지는 게 아니고요, 내가 교회를 정기적으로 출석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교회를 정기 출석하는 게 중요하지만 그래도 예수 안 믿을 수 있어요. 그죠? 예수를 믿고 안 믿고의 가장 큰 차이는 은혜가 있고 은혜가 없고입니다. 물론 나의 노력, 나의 결단, 나의 의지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성숙해도요, 끝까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천로역정 스토리의 위대한 점입니다. 이야기의 구조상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인간적인 노력, 인간적인 성장, 나의 의지와 결단을 강조할 것 같은 구조로 가는데요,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대목마다 마지막에 가서도 실패하고 넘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가 와서 팔을 잡고 건져주고 도와주는 분이 있습니다. 지혜의 말, 격려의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만났던 우리 만화작가 최철규 집사는요, 이런 말로 간증을 맺었습니다. 우리는 백 퍼센트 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아버지는 백 퍼센트 잡아 일으켜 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백 퍼센트 넘어집니다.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 넘어지지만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은혜로 우리를 백 퍼센트 잡아 일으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멀지만 가야 할 길, 내 의지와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길입니다. 제가 신학생들 데리고 어, 터키, 그리스 갔을 때 여행 마치면서 마지막 날 밤에 호텔 로비에서 학생들 모아서 물어보았습니다. 우리 좀 그동안 은혜를 나누자. 가장 기억에 남는 코스가 어디였냐 물어보니까요, 가장 많은 학생들이 데린구유를 말했습니다. 터키의 카파도기아 지역 시골 마을에 가면요, 지하 동굴 마을이 있습니다. 지하로 들어가는 문이 조그만데 들어가다 보면요, 지하 육십 미터 이상을 파놓고요, 옆으로 쫙 펼쳐져 가지고 이 바위가 좀 부드러운 바위입니다. 그걸 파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지하 도시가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방이 서로 미로로 연결되어 있고요, 이 적들이 쳐들어오면 숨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만 명 이상이 생활할 수 있는 곳이라. 이게 우연히 발견됐는데 다들 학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세상에 이런 곳이 있을 수 있냐? 데린구유입니다. 근데 거기서 그리스도인들이 숨어서 신앙을 지켰던 흔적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그때 그리스 터키 일정 중에요, 유명한 유적지도 많았고 뭐 델피 이런 뭐 경치 좋은 곳도 많았는데요, 신학생들이라서 그런지 그 데린구유 지하 동굴이 최고 인상적이었다는. 들어가 보니까 이 방들이 쭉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디에 한참 들어가니까 그곳에 꽤 넓은 방이 하나 있고 거기에 세미너리라는 설명이 붙어 있었습니다. 신학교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그 지하 깊숙이 판 동굴에 침침한 데서 숨어 살면서도요, 거기서도 신학교를 만들어서 성경을 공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섬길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우리 여기서 잠시 예배합시다. 마침 다른 관광객들이 없어서요, 거기서 둘러서서 찬송할 수 있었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십 분 조금 넘는 아주 짧은 예배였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말씀 전했습니다. 여러분, 이 지하 컴컴한 동굴에 숨어 살면서도 그들이 신앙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예배하면서 하늘의 영광, 그리스도의 빛나는 영광을 볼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역의 현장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삶의 형편이 어둠의 골짜기 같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예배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볼 수 있다면 그 어둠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덧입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십시다. 하나둘 훌쩍이기 시작했고 곧 모두가 눈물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지하 깊은 동굴, 캄캄한 그곳에 하나님께서 찬란한 하늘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 여행 다녀온 이후에 몇몇 학생들이 학교 다니는 태도가 바뀌었습니다. 숙제 내줘도 많다는 소리도 안 하고요. 예배 드리는 것도 달라졌습니다. 두고 두고 그 어두운 지하 동굴에서의 그 짧은 예배 기억하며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길은 순례의 길, 멀지만 가야 할 길입니다. 믿음 지키며 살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손길 너무도 많습니다. 때로 우리는 캄캄한 동굴에 던져진 것 같은 답답함을 느끼고 삽니다. 지금 눈물 골짜기를 통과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언제 내 인생의 이 어두움이 끝나나 가슴을 쥐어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께서 은혜 부어주시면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전진할 수 있습니다. 능히 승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주시는 은혜 사모하며 사십시다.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의 영광, 해같이 빛나는 영광 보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